공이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왼발에 놓기 때문에 이쪽은 거의 펴져 있고요. 이 손은 여기를 가로질러서 손이 밑으로 들어가서 얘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내가 공을 바로 칠 수 있게 바로 여기서 내 몸이 들어오면서 위로 올려쳐지. 얘는 일자, 얘는 내 몸보다 옆에. 내 머리는 백스윙을 할 때는 이쪽 어깨에 눕고 공을 칠 때는 이쪽 어깨.
Ready.
그리고 이제 아까 체중으로 채를 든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내가 거리를 내고 싶으면 이 무릎을 구부렸던 걸 강하게 펴주는 거예요.
Ready.
그러면 헤드가 갔던 게 빨리 돌아오면서 거리를 낼 수가 생겨요. 자, 스트롱 그립 잡고 체중을.